이제 내란 전담 재판부.
네.
일단은 구월 십이일 날 전국 법원장 회의에서는 위헌적인 요소가 있다.
네.
저는 그 충격을 받았는데요.
아, 그 입장에.
예. 저는 헌법과 법률로, 즉 법원 조직법으로 한번 논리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우리 헌법에 백이 조 삼 항입니다. 백이 조 삼 항에 대법원과 각급 법원의 조직은 조직, 조직은 법률로 정한다.
음. 조직. 법률로 정한다 돼 있더라고.
야, 조직은 무슨 말이냐면 조직, 구성, 권한, 설치, 관할까지 다 포함됩니다.
음.
조직이라는 의미가 법률로 정한다.
어, 설치 관할.
이, 물이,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예, 나도.
아, 법률로 정한다.
이게 바로 헌법 일 조 이 항의 모든 국가 권력은, 즉 사법권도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음.
국민의 대표가 법원의 조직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법원 조직 법정주의라고 합니다.
네.
이것에 따라서 법원조직법 삼 조에 보면 일곱 가지 법원을 정해놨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법원, 고등법원, 지방법원, 우리가 아는 일반 법원입니다.
음. 네.
이거 말고 전문법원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 말고 전문법원.
특허법원, 행정법원, 가정법원, 이천십육 년 필요성이 생겨서 국회에서 만들었습니다. 회생법원. 사회가 변하면 사건이 변하고 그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이거를 국회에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전문법원을 만들었군요.
당연하죠. 그래서 이 법원 조직 법정주의에 따르면 최근에 우리 대한민국의 대형 사건이 많이 났습니다.
예. 어. 음.
그런데 이태원 사건만 해도 어떻게 용산구청장이 무죄입니까?
음.
그 공정성 시비, 그리고 너무 심리가 길어져요. 집중적으로 할 필요도 있고 이게 전문적인 거예요.
네.
그래서 대한민국 또 이태원 사건도 있고 세월호 사건도 있었고 이게 얼마나 지금 대한민국의 내란 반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사건이죠.
음. 이게 제일 큰 사건입니다. 예.
아, 가장 중요합니다.
모든 국민이 지금 관심을 갖고 심리가 빨리 결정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전문성이 필요해요. 이거는
네.
예.
군사권도 알아야 되고 군사법원법도 알아야 된다. 그래서 대한민국 중요 사건 전문 법원을 설치할 수 있어요.
음.
헌법 백이 조 삼 항과 법원조직법 삼 조에 따라 그 일곱 가지는 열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백이 조 사망. 음. 네.
그럼 회생법원이 이천십육 년에 또 일곱 번째 생겼잖아요.
음.
두 번째가 더 중요해요.
두 번째.
두 번째는 법원조직법 칠 조 이 항에 보면 명문으로 대법원장은 필요한 경우가 있으면 필요한 경우에 특정한 부를 선정해서 보세요. 행정. 왜요? 행정법원이 있는데도 행정, 특허.
음. 행.
아, 특허법원 있는데도 특허. 그 외 조세, 노동, 군사. 군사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국방부 고등군사법원이 폐지됐으니까 등의 전담 재판부를 등의 전담 재판부를 둘 수 있다. 자, 여기서 해석이 행정 전문 법원이 있어도 그냥 일반 법원에다가 워낙 사건이 많으니까 전담부를 두, 두는 거예요.
네. 음. 아. 아, 전담으로 또 더.
대법원장이 자기 명령으로.
음.
특허도 마찬가지예요.
예.
음.
여기서 중요한 건 등이에요.
등.
법원조직법의 등은 법률의 등이에요.
음.
따라서 여기서 세월호의 그 특별한 사건의 세월호 전담 재판부를 뒀던 게 바로 이 법원조직법 칠 조 이 항의 등 때문에 그래요.
어. 아, 그 한동훈이 등 좋아하거든요.
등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한동훈이의 등은 시행령 등이에요.
네.
그거는 법률을 넘어설 수 없는 거예요. 그건 위헌 위법이고 여기는
어. 그거는 위헌 위법이야.
예 예.
음.
국민이 아예 등을 만들어줬어요. 법률에.
법률에 들어가 있어.
대법원장 네가 판단하기에 이렇게 중요한 사건이 있고 지귀연이가 지금 형사소송법 육십육 조에 시간에 관계없이라고 했는데 시간으로 했으니까 우리 헌법의 백구 조에 공개하라고 했는데 비공개하고 있으니까 이런 재판할 때에는 그 전담 재판부를 둘 수 있다라고 해서 국민들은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렇지. 음. 그렇습니다.
선출직은 선거를 통해서 책임을 주, 책임으로 그냥 바로 응징을 하죠.
음. 그렇죠.
임명직은 뭐냐면 신뢰예요.
임명직은?
신뢰가 떨어지면 임명직은 다 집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아, 신뢰.
신뢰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아직도 버텨요?
맞아.
그리고 국민은 법원조직법 칠 조 이 항의 등을 만들어서 지금 빨리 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직무유기예요, 직무유기.
어. 아. 어, 그러네.
그런데 이게 무슨 위헌이고 이게 무슨, 저는 한심해요.
아.